과감한 질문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의 과학 분야의 노벨상 수상 언제쯤이 될까요? 연도를 찍어주시죠.
전 빠르면은 이천이십팔 년, 네, 이천삼십 년 전에 저는 개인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
이천이십팔 년. 어떤 분야 생각하십니까?
그래도 화학이 가장 근접해 있는 것 같아요, 사실은.
화학, 화학, 화학. 현존하는 한국 과학자 중에 이분이 좀 기대될 만하다, 이런 분 혹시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저는 서울대학교의 현택환 교수님, 뭐 너무나 유명하죠.
아, 현택환 교수님, 네, 뭐.
현택환 교수님의 그 연구로 나노 입자를 기계적으로 다량으로 만들 수 있는 그 기술을 만들어내셨기 때문에 저는 화학 분야가 제일 근접해 있지 않나 싶어요.
근데 이제 저 화학 분야에서, 화학 분야에서
왜냐면은 성균관대학교 박남수 교수님도 계시잖아요.
어, 네, 네,
그 페로브스카이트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시-, 실질적으로 개발은 일본에서 되기는 했지만 그걸 실질적으로 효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쓸 수 있게 엄청나게 대중화시킨 분이 또 박남수 교수님이시고, 또 유룡 교수님도 오르기는 오르셨었더라고요.
어,
그 다공성 물질이라고 하는 제올라이트 이런 것들을 만드신 그런 분이죠.
음, 제올라이트 이런 걸로 연구하시고 하셨는데, 예.
그래서 이제 석유화학 공정, 요즘 안 쓰는 게 없잖아요. 석유화학으로 만든 그 여러 제품들, 거기서 엄청나게 큰 공헌을 하신 분이기도 하고, 저는 화학이 가장 근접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
음.